안녕하세요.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. 세일이면 늘 찾아오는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참새 영롱이가 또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는 뭐 많은 제품을 구매한 게 아니라서 어, 이거 영상을 찍을까 말까 했는데 음, 필요했던 제품 그리고 신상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가지를 집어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음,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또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제가 산 가격을 보니까 이게 총 판매액인데 제가 구매한 금액은 이 금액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, 할인을 받은 것 같아요. 어, 다른 것들은 뭐 그냥, 그냥 뭐, 음, 스티커도 사실 조금 이 정도면 비싼 건가? 아무튼간 근데 저는 이게 좀 의외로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원래 가격이 육천오백 원? 그러니까 개당 천 원이 넘는 가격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세일할 때 아니면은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한번 이 쏙오프 클립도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는데 어, 할인이 적용되기 전 금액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젤네일 지울 때 사용하는 쏙오프 클립이거든요. 어, 젤네일 지울 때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일반 네일 폴리쉬, 어, 일반 네일 폴리쉬 글리터 지우실 때도 좀 한참 그 감고 계시잖아요. 쿠킹 오일로 좀 감고 계시는데 그럴 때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모양은 크기가, 어, 지금 다 똑같고 이렇게 집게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조금 이 솜이 좀 밀리지 않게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. 어, 사이즈는 지금, 어, 엄지도 맞는 크기로 지금 돼 있거든요. 껴보니까 밀착은 다 잘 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새끼손가락이, 새끼손가락은 안에서 공간이 약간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밀착이 꽉 안 되면은 사실 쏙오프 할 때, 어, 조금 쏙오프가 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. 음, 이거는 조금 더 밀착이 잘 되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, 크기가 지금 다 똑같은데 음, 그냥 욕심이자면 새끼나 엄지는 어, 크기나 모양이 조금 달라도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전반적으로는 되게 밀착도 잘 되고 컬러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젤 peel-off 패치를 한번 사봤는데요. 어, 젤 네일이 제일 귀찮은 게 진짜 soak-off인 것 같아요. Soak-off 하려면은 여기를 다 갈아낸 다음에 한 뭐 십오 분에서 길게는 이십 분까지 또 솜을 올려놓고 기다려야 되고, 음, 나중에 이제 푸셔 같은 걸로 밀어서 떼낼 때 아무래도 자국도 있고 손톱 손상도 있고 해서, 음, 좀 손쉽게 soak-off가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거든요. 젤 네일은 유지가 잘 되는 반면 좀 soak-off가 좀 번거롭고 또 손톱 손상도 있기 때문에 음, 귀찮아서 젤 네일도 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거를 손톱에 붙이고, 어, 젤 네일을 하면은 soak-off가 쉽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내 손톱 사이즈보다 좀 작은 거를 이렇게 작은 거를 선택을 해가지고, 어, 손톱, 손톱에 꽉 차지 않게 살짝 이렇게 간격을 두고 이렇게 해서 붙이면은 아무래도 이 패치가 붙은 부분은 젤이 닿지 않기 때문에 오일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떼낸다고 하더라고요. 사용 방법에는. 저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섯 개가 들었는데, 어, 한번 써봐야 알겠지만 설명서대로라면은, 어, 진짜 손톱 손상을 좀 줄이면서도 soak-off 시간도 조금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괜찮은 아이템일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네일 폴리쉬를 잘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, 그리고 예전에 좀 이렇게 본격적으로 네일 아트를 좀 하기 전에는 폴리쉬 바를 때도 베이스 코트는 거의 생략을 했었어요. 그래서 베이스 코트가 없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한번 베이스 코트를 구매를 해봤어요. 베이스 코트는 착색 방지와 손톱 보호를 위해서 꼭 발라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이거 그러니까 네일 강화제인데 이거를 또 그냥 베이스 코트 대신으로 썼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해서 더 이렇게 되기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도톰하게 좀 두텁게 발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 코트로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 코트 하나 구매를 해봤고요.
그리고 어, 네일 폴리쉬는 정말 쉽게 바를 수 있고 구하기도 쉽고 음, 지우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한 가지 진짜 어, 말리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게 정말 단점이잖아요. 그래서 바르고 조금만 좀 관리 못 해주면은 금방 찍혀버리고, 그래서 한번 퀵드라이어를 구매를 해봤어요. 이게 과연 정말 빠르게 잘 건조가 될지 사용해봐야 알겠지만은 또 한번, 음, 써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스포이드 타입이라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. 냄새는 뭐 아무 냄새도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, 어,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같은데 크림케이크라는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번 바르는 영상을, 아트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거는 뭐 펄도 아니고 뭐가 뭔가가 자잘자잘하게 조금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한번 아트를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요즘에 <laughs> 자꾸 이렇게 스티커를 사 모으고 있어요. 한번 이게 맛들리니까 음, 사실 아직, 어, 뜯어보지 않은 스티커들도 있는데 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이거는 전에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모양이 비슷한데 이게 색이 까만색이더라고요. 너무 유니크하잖아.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<laughs> 모디 네일 스티커는, 음, 구매하기도 물론 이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구매하기도 쉽지만 되게 요즘 트렌드를 잘 반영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무늬들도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올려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하나만 포인트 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면 뭐 이런 것도 점점점 이런 것도 이렇게 포인트로 하시면 예쁠 것 같죠.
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즘에 또 얼마 전에 유행을 했던 게 그 뭐지? 와이어 네일. 와이어 네일도 되게 유행했잖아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스티커로 나왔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런 것도 어, 이런 식으로 안에 공간이 비어져 있는 것들은 안에, 음, 안에 뭐 파츠 같은 거 자개나 뭐 크리스탈 뭐 여러 가지 파츠 같은 거 채워주셔도 좋고, 그냥 이 상태로만 해도 예쁘고, 뭐, 음, 그리고 이런 것들은 보석, 뭐지? 이런 것들은 보석 파츠처럼 안에다가 뭐 자개라든지 아니면 유리 조각 필름 잘라서 채워 넣으시고, 어, 클, 클리어 젤 같은 걸로 이렇게 볼록하게 채워서 보석 모양으로 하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요 자리에도 크리스탈 같은 것도 아니면 진주 같은 것도 올리셔도 너무 예쁘게 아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한 구매 영상이 끝났고요. 어, 몇 개 안 되는 아이템이지만 혹시 이 중에서 좀 궁금하셨던 제품들이 있다면은 어, 나중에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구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